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여러분 이제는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로 믿는 여러분은요, 그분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대요. 슬픔이 다 사라지고 뭘 씌워준다고요? 화관을 씌워줘서 행복하게 해준대. 행복하다는 것은 뭐 하는 거죠? 항상 기뻐하는 상태로 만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 근데 조건이 있어요. 반드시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다른 사람 용서해 줘야 돼요. 여러분 참 위로와 참 여러분 인생 문제 해결이 되려면요, 남 용서 못하면 주님도 여러분 죄를 용서 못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 문제를 해결을 받지 못합니다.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여러분 죄를 다 용서해 줬다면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줘요. 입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 예수님, 나 저 사람의 죄 용서합니다. 예수님이 내 죄 용서해 줬잖아요. 그러니 나도 저 사람 용서합니다. 라고 하는 순간에 마음의 고통이 샥 사라진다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뭐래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런 문제가 생겼어. 그때 이런 문제를 여러분이 해결하려고 머리 굴리지 마시고 어떻게 하라고요? 주님, 저는 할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걸 할 수 있으며 이 문제 예수님에게 너무 쉬워요. 이 문제를 예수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리고 말해요? 감사하래. 주님, 이 문제 해결해 주셔서 감사. 아주 해결 안 됐지만 믿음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주님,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래 주라. 주님께 맡겨드린다니까요. 내가 지고 있으면서 주님께 맡겨, 말로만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안 줘, 짐을. 주님께 맡겨버려야 돼요, 여러분. 주님께 딱 여러분 짐을 탁 맡겼으면 여러분 이제 짐 지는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주님, 내 문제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일하실 걸 지켜보면서 기대를 하시는 거야. 와, 주님 어떻게 일하실까? 그럼 뭐가 넘칠까요? 안에? 기쁨이 넘쳐요. 야, 주님이 어떻게 일하실지 기대하면 기쁨이 넘칩니까? 안 넘치? 넘친다니까. 할렐루야. 그리하면 다 같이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